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책의 재미와 아름다움을 들려줄 MOKA 스토리텔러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눈은 그림책에, 귀는 저의 목소리에 집중해주세요. 그림책을 읽기 앞서 여러분은 그림책을 읽을 때 작가가 어느 나라 사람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MOKA 스토리텔러와 함께 세계 여러 나라의 그림책 작가를 만나보아요. 벨기에에서 가장 유명한 그림책 작가는 누구일까요? 흔히 국민 그림책 작가라고 불리는 그런 작가 말이에요. 벨기에 국민들은 이런 질문을 받을 때 바로 이 작가, 히도반 헤네텐을 뽑는다고 합니다. 우리에겐 조금 생소한 이름인데요. 내 귀는 짝짝이, 물고기 하양이 시리즈를 쓰고 그린 작가예요. 오늘 함께 읽어볼 그림책은 유령학교라는 그림책입니다. 이 그림책을 읽고 나면 여러분도 분명 히도반 헤네텐의 매력에 빠지게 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유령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나요? 아마 하얀 천을 뒤집어 쓰고 두 손을 앞으로 뻗으며 조용히 다가와 사람들을 깜짝 놀래키는 그런 유령의 모습을 떠올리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표지에 있는 이 유령은 분홍색 천을 뒤집어 쓰고 손도 뒷짐을 지고 볼도 발그레하니 우리를 놀래키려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이 유령은 어떤 유령일까요? 자, 지금부터 저의 목소리와 함께 그림책을 감상해 볼게요. 함께 읽기 전에 약속해요. 지난달 MOKA 스토리텔러를 참여한 친구들은 이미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책장 넘기는 소리가 들리면 한 장씩 넘겨주세요. 이렇게 책장 넘기는 소리가 두 번 들리면 두 장씩 넘겨주세요. 이제 두꺼운 표지를 넘겨볼까요? 이 부분을 면지라고 해요. 표지와 그림책 내용을 연결하는 부분이죠. 이 그림책의 면지에는 표지에 유령 주위에 있던 하얀 데이지꽃이 수놓아 있어요. 유령과 꽃이라니 조금 안 어울리는데요. 유령학교.
유령들이 잔뜩 모여있는 이곳은 유령마을이에요. 이곳에서 태어난 분홍색 유령 스파르타쿠스는 쑥쑥 자라 유령학교에 입학했어요. 많은 유령 중 스파르타쿠스를 찾아보세요. <laughs> 유령학교에선 꼬마 유령들에게 밤늦게까지 자지 않는 법을 가르쳐준대요. 유령들은 밤에 사람들을 놀래켜야 하니까요. 매일 밤 꼬마 유령들은 탑에 놀래키기 좋은 구멍 사이사이를 둥둥 떠다니고 술래잡기도 했어요. 스파르타쿠스도 친구들과 즐겁게 어울렸어요. 그러나 가끔 혼자서 상상에 빠지는 시간도 즐기곤 했죠. 많은 유령 중 스파르타쿠스를 찾아보세요. 어둠이 느껴지는 페이지예요. 깜깜한 밤 스파르타쿠스는 유령학교에서 많은 걸 배웠어요. 스파르타쿠스는 둥둥 떠다니기, 유령의 역사 수업은 가장 앞줄에서 배울 정도로 좋아했지만 어쩐지 남들을 놀래키는 진짜 유령 수업은 싫었어요. 각 수업마다 스파르타쿠스의 모습을 찾아보세요. 두 수업에선 찾을 수 있는데 진짜 유령 수업에선 분홍색 꼬마 유령 스파르타쿠스의 모습이 보이지 않네요. 적극적이었던 다른 수업과 달리 스파르타쿠스는 친구들 틈 사이에서 어정쩡하게 있었어요. 놀래키는 걸 가르쳐주는 수업이라니 우리와 정말 다른데요? 게다가 칠판을 보세요. 보통 학교라면 떠든 친구의 이름을 적어놓는데 조용히 했다고 이름을 적어놨어요. 스파르타쿠스가 놀래키기를 잘하지 못하자 선생님은 화를 내기도 해요. 하지만 스파르타쿠스는 아무리 애를 써도 무섭게 할 수 없었어요. 선생님은 스파르타쿠스를 메아리탑으로 쫓아냈어요. 박쥐도 많고 당장이라도 무너질 듯 위태로운 메아리탑에서 스스로 무섭게 하는 방법을 배울 거라고 믿었죠. 하늘은 보랏빛으로 물들고 커다란 보름달이 떴어요. 홀로 메아리탑으로 가는 스파르타쿠스의 뒷모습을 보세요. 어? 스파르타쿠스가 향하고 있는 메아리탑의 삼 층 창문을 자세히 보니 어둠 속에 빛나는 노란 눈동자가 있어요. 탑 안에는 무시무시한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
아주 춥고 깜깜한 메아리 탑에 도착했어요. 어두운 탑 안에는 까만 고양이가 있어요. 홀로 얼마나 있었던 걸까요? 탑 안 곳곳에는 거미줄이 쳐져 있고 바닥에는 버려진 나무 판자들이 방치되어 있었어요. 스파르타쿠스는 고양이 리본에게 꼬리의 리본을 칭찬하며 다정히 인사를 건넸어요. 이들은 금세 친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들은 메아리 탑을 청소하고 정리하기로 했어요. 어두웠던 탑에 조명을 달고 지하실에서 물건들을 가져왔죠. 오래된 천으로 테이블보와 커튼을 만들어 달기도 했어요. 여러분이라면 텅텅 비어있던 메아리 탑에 무엇을 두고 싶나요? 책상, 식탁? 생각해 보아요. 아까와는 달리 하늘이 푸른빛으로 변했어요. 탑 앞에는 초록잔디와 예쁜 들꽃까지 펴 있어요. 유령학교를 다닐 땐 볼 수 없던 빛깔들이에요. 고양이 리본은 탑 앞에 풀밭에서 예쁜 꽃을 가져왔어요. 스파르타쿠스가 꽃을 좋아한다는 걸 알았거든요. 여러분도 꽃을 건네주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리본이 준 예쁜 꽃을 화병에 담고 이들은 안락해진 탑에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laughs> 소파 옆에는 리본을 위한 우유 그릇도 놓여져 있어요. 우와, 이곳은 더 이상 이전의 메아리 탑 같아 보이지 않아요. 처음 메아리 탑과 비교하여 어떤 부분이 변한 것 같나요? 따스한 벽난로와 소파, 담요, 식탁, 액자들. 처음 모습과는 정말 다른 포근하고 안락한 모습으로 변했어요. 식탁 위 화병의 꽃이 바뀐 걸 보니 이미 며칠이 지난 뒤 같아요. 이들은 함께 시간을 보낼수록 더욱 좋은 친구임을 느꼈죠. 이쯤 되니 유령학교는 어떤지 궁금한데요. 꼬마 유령들은 유령학교에서 끊임없이 무시무시해 보이는 방법을 배웠어요. 다양한 색의 포근한 메아리탑과 다르게 유령학교는 여전히 검고 회색빛이 가득해요.
꼬마 유령들의 표정을 보세요. 무서워 보이기도 하지만 많이 힘들어 보여요. 가끔씩 이렇게 힘이 들 때 꼬마 유령들은 메아리탑으로 둥둥 떠갔어요. 그럼 스파르타쿠스와 리본이 따뜻한 차와 직접 만든 과자를 내어주며 반갑게 맞이해주거든요. 꼬마 유령들은 메아리탑에서 무서운 이야기 대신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고 무시무시한 표정 대신 활짝 웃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남을 괴롭히는 것보다 훨씬 즐겁고 행복한 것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메아리탑에는 스파르타쿠스와 리본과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꼬마 유령들이 커튼 너머로 빼꼼히 찾아오고 있답니다. <laughs> 뒷면지에는 스파르타쿠스의 아기 시절 사진이 붙어 있어요. 아주 귀엽죠? 이렇게 해서 유령학교 그림책을 함께 읽어보았어요. 모두가 똑같이 무시무시한 행동과 말투를 배우는 유령학교에서 스파르타쿠스는 자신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느꼈을 거예요. 비록 내쫓겨진 메아리탑이지만 그곳에서 자신과 잘 통하는 친구를 만나고 자신만의 특별함과 장점을 펼칠 수 있었어요. 이제 활동지에 그림을 그려볼 차례예요. 여러분이 유령학교의 선생님이라면 꼬마 유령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건가요? 이미 가르쳐주고 있는 둥둥 떠다니기나 유령의 역사, 무시무시한 소리로 놀래키기 말고 스파르타쿠스와 같은 유령이 배웠으면 하는 것이 있다면 그림으로 표현해 주세요. 다 완성한 후 함께 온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보여주세요. 오늘 함께 읽은 그림책이 여러분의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거예요. MOKA 스토리텔러와 함께 그림책의 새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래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그림책으로 만나요. 안녕!